저는 세은 언니 파트 네가 좋아 파트예요. 철이 없다 해도 괜찮아 난 네가 좋아.
잘못 봤다 해도 괜찮아 난 네가 좋아.
철이 없다 해도 괜찮아 난 그게 좋아.
어, 뭐 다른 분들도 있을까요?
저 저는 수민이 파트가 가장 탐나는데요.
아, 이제 예. 수민이 파트가 좋습니다.
노래 좀 불러주실 수 있나요?
네네.
five, six, seven, eight. I want you bad, yes so bad. 불러줘 and I'll never go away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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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And I'll never go away.
어머 어머 어머. 오, 대박. 야.
저는 요새 아이사 파트가 개성이 느껴진다고 생각이 돼요.
아무리 밀어내도 변하지가 않는 걸. 너를 좋아하는 건 분명 어쩔 수 없는 걸. <laughs> 제스처까지 똑같아요.
달라져도 밀고 당기는 거 한다고 또 내 맘 잘 알아줘. How do you think, how do you think, yeah, yeah.
STAYC girls, it's going down. 눈으로만 모든 걸 다 알 수 없어 서툴러. 잘못 봤다 해도 괜찮아 난 네가 좋아.
근데 수미 언니 파트 한번 불러주면 안 돼?
아, 알겠습니다. Stole my heart, 내 마음의 배지. 아니, <laughs> 사랑의 배지. <laughs> 망했다. 정말 똑같지 않나요?
수미 언니가 언제 있잖아 해.
아, 나 넘어갈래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